아까 우리 장로님 기도하실 때 행복한 주일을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주일이 행복하고 더 즐겁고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들도 살다 보면 좋은 사람이 있고 괜히 싫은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목사도 싫은 사람이 있느냐 라고 물으신다면 입장 바꿔 생각해 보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목사도 좀 어려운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박영남 목사는, 우리 목사님은 저에게 참 좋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좋은 친구입니다. 돌이켜보니까 왜 요즘 우리 박 목사가 행복할까? 요즘 가끔 통화를 하면은 저에게 이런 말을 가끔 합니다. 태희가, 나 요즘 너무 행복하다. 그런 말을 너무 자주 해요. 그래서 같이 지내온 시간이 오래돼서 저 친구의 그 행복한 날들을 생각해 봤거든요. 생각해 보니까 중학교 때 좋아하는 여학생이 생겼을 때 굉장히 행복했고요. 그 다음에 대학 시절 장윤아 사모를 만났을 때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행복하다고 하더라고요. 뭐 친구가 행복하니까 저는 좋죠. 뭐 같이 행복할 수 있으니까. 근데 원인이 뭘까? 저 친구가 왜 저렇게 행복해 할까? 사실 내가 행복하다라고 자신 있게 말하는 사람이 얼마나 계세요? 제가 볼 땐 주변에 많이 안 계시더라고요. 제가 그 이유를 생각해 보니까 우림교회에 대한 사랑이 커요. 그리고 여기 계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 대한 그런 좋아하는 마음이 굉장히 크다는 걸 알았습니다. 아, 그래서 저 목사가, 우리 박 목사가 행복하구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랑하면 행복하잖아요. 사랑하면 늘 이렇게 막 뭔가 그런 막 힘이 솟잖아요. 성도님들은 좋은 사람이라고 할 때 나름대로 좋음에 대한 기준을 정하시잖아요. 예를 들면 나에게 친절하며 매너가 있고 성격이 좋은 그런 사람, 그리고 모든 일에 역지사지할 줄 알고 측은지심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볼 줄 아는 사람, 그런데 제 딸의 기준은 다르더라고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은 우선 키가 크고 잘생겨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빠에게 굉장히 상처를 많이 주고 있죠. 싫은 사람은 반대로 성격이 괴팍하고 말을 함부로 하고 공동체를 힘들게 하는 등, 그래서 먹고 있는 떡도 빼앗아서 내 입에 넣고 싶은 사람일 겁니다. 말을 조금 바꿔서 좋은 사람, 싫은 사람을 이쁜 사람, 그리고 조금 덜 이쁜 사람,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말씀을 보니까요, 우리 주님도 이뻐하는 성도가 있다는 겁니다. 괜히 도와주고 싶고 떡 하나 더 주고 싶고 내가 함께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하라고 이렇게 격려하고 싶은 성도가 있다는 겁니다. 본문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마리아를 소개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최고의 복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한 신명기 8장 3절 보니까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의 말씀이 이 신명기의 말씀의 본을 보여준다는 거죠. 누가는요, 예수님께서 이름을 밝히지 않는 어떤 마을에 들어가셨고 그곳에서 두 자매가 예수님을 자신들의 집으로 영접했다고 기록합니다. 언니 이름은 마르다고 동생 이름은 마리아입니다. 요한복음 11장과 12장에 등장하는 두 자매의 이름 역시 마르다와 마리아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마리아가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 앞에 붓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반면 누가복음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집으로 영접한 마르다가 섬기는 것에 온통 마음을 뺏기는 모습과 예수님께서 자신과 함께 있는 편을 택한 마리아의 선택을 인정해 주고 있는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위해 식사 준비를 하는 마르다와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 말씀을 듣는 마리아의 모습을 대조하는 듯합니다. 예수님의 발치에 앉았다는 것은요, 무릎을 꿇었다는 겁니다. 당시 여자들이나 이방인들은 유대 랍비들 앞에 무릎을 꿇어야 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발치에 앉았다는 것은요, 신적인 계시를 들을 때 보이는 그러한 반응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했기 때문에 음식을 준비하는 것보다 중요하게 말씀을 듣는 것에 더 집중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발 앞에 말씀을 듣는 마리아의 모습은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파격적이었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여인들은 랍비에게 공식적인 교육을 받지 못했고 이런 상황을 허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랍비의 여제자라는 개념은 그 당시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발치라고 사용된 단어는요, 사도행전 22장 3절에 바울이 본인을 가말리엘 문하라고 합니다. 가말리엘의 문하라고 합니다. 그 문하의 뜻과 이 뜻이 같습니다. 그럼 뭐냐? 어떤 사람의 발치에 앉았다는 것은 그 사람의 제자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앉아서 듣는 것은 믿음이 시작되기 위한 필요죠. 들어야 믿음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여기서 듣는다는 말씀은요, 예수님의 말씀에 지속적으로 몰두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말씀에 한번 단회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말씀을 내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듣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안에 이러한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사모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듣기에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시간을 내서 그 앞에 있기를 사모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뭘까? 여러분, 뭘까요? 그것은 기도와 말씀이 아니겠어요? 가장 기본적인 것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마리아는 안 겁니다. 마리아는 그것을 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발치 아래서 있기를 사모하는 겁니다. 그것도 단회적이 아니고 그냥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날마다 날마다 사모하며 그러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당시 사람들에 의하면요, 손으로 하는 일은 귀로 하는 일을 대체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귀로 듣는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과 손을 이끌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본문은 마리아를 단순히 예수님의 발치 아래 앉아있는 한 여인으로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제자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음파와 관련된 그 자연현상 중에 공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같이 울리는 현상입니다. 누구나 학창 시절에 그 소리굽쇠 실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소리굽쇠 기억나시죠? 기억 안 나시는 분은 뭐 어쩔 수 없고요. 그 소리굽쇠를 두 개를 놓고 한쪽을 딱 칩니다. 그리고 한쪽을 멈춰요. 그러면은 신기하게도 쳤던 반대편의 소리굽쇠가 같이 울려요. 이것이 공명입니다. 그런데 이 공명 현상은요, 물체뿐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나타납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공감입니다. 김혜남의 책 30살이 심리학에 묻다를 보면요, 서로 마음을 나누고 공감하는 능력이 오직 인간에게만 있다는 심리학자들의 주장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근거로 인간인 아기만 똑바로 누워 자란다는 점을 듭니다. 아까 우리 박 목사님이 어린 생명을 소개했는데, 아기가 늘 엄마와 눈을 맞추고 그 상태로 젖을 먹고 옹알이를 할 수 있는 것은 모두 똑바로 누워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런 정서적인 교감을 통해 공감의 능력을 배우고 익히게 된다고 그렇게 설명합니다. 혹시 여기 계신 분 중에 자기가 자신이 공감 능력이 다른 사람보다 현저히 떨어지신 분 계시다면, 아, 내가 어릴 때 우리 부모님이 나와 아이 컨택을 많이 안 하셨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겁니다. 이건 농담인데 안 웃으셔서 제가 조크를 잠깐 했는데, 이런 점에서 우리 주변에는요, 타인의 기분과 느낌에 제대로 공감하지 못하는 사람이 제법 있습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똑같이 느껴서 거기 휘말려 버리는 사람, 상대방의 부정적인 감정이 부담스러워서 마음을 닫고 거리를 두는 사람, 상대는 울고 있는데 무덤덤한 얼굴로 바라보기만 하는 사람, 공감한답시고 영혼 없는 위로 몇 마디 던지고 돌아서는 사람, 이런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모두 저마다 마음의 주파수를 갖고 있지만 같이 울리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공감이란 상대의 마음을 이해하는 동시에 그를 돕는 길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것이겠죠. 마리아는 지금 예수님과 공명하고 싶어합니다. 주의 말씀에 공감하고 싶어합니다. 언제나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자신의 근심과 괴로움을 말씀드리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발끝 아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발치 아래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과 공명하고 공감할 줄 아는 사람은 그만큼 주변 사람들로부터 따뜻한 관계와 충분한 정서적인 지원을 받기 때문에 내면 세계가 굉장히 건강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이렇게 질문하시면 어떨까요? 나는 지금 누구에게 그리고 무엇에 공명하고 있는가? 무엇에 공감하고 있는가? 성경에 기록된 많은 하나님의 역사도 처음에는 우리처럼 평범한 사람들이 서로에게 품은 그 작은 공명, 그 작은 공감 때문에 역사를 이루어갔다는 겁니다. 마리아가 예수님 앞에서 말씀을 듣는 동안 마르다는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했습니다. 여러분, 이 분주하다라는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이 단어가 어떤 뜻이 있냐면요, 신약성경에 딱 한 번 나오는 단어입니다. 무엇에 의해서 질질 끌려 다니는 것, 미친 듯이 불안과 염려에 매여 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음이 어수선할 뿐 아니라 너무 힘들어하는 것을 표현한 그런 단어죠. 마르다의 분주함은 예수님의 말씀을 집중하지 못했고 일들의 분주함에 매몰되었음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왜 이런 염려와 불안 가운데 있는 것인지 정확하게 설명되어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요한복음을 보면 좀 참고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살았던 베다니라는 지역은 굉장히 가난한 동네입니다. 그러면 짐작할 수 있을 거예요. 예수님이 오십니다. 얼마나 존경하고 얼마나 사랑했던 분입니까? 근데 그분이 오시는 거예요. 존경하는 분이 오시는 겁니다. 근데 경제적인 형편이 없는 거예요. 살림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마르다는 예수님께 더 좋은 곳으로 잘 대접하고 분명히 그랬을 겁니다. 우리는 분명히 이해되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할 부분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은 마르다가 보여준 이 환대의 성격입니다. 환대가 그 당시 중요한 가치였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손님을 대접하는 것 가장 큰 가치로 생각을 했거든요. 하지만 본문에서 보여준 마르다의 이 환대와 환영은 말씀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분주함과 산만함으로 매몰된 환대입니다. 결국 마르다의 환대 행위는 말씀을 만난 결과로 변화된 품성이 아니라 그냥 집주인의 염려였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제자의 상은 집주인의 역할보다 제자의 역할을 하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 계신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원하시는 게 뭘까요? 과연 마르다처럼 집주인의 역할을 원하실까요? 제가 볼 땐 그렇지 않습니다. 발치 아래에서 겸손하게 하나님, 주님 말씀하십시오. 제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마르다의 바로 그 모습처럼 여러분들의 그것을 원하지 않으실까요? 우리는 집주인입니까? 아니면 제자입니까? 결국 마르다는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불평합니다. 여러분 40절을 이렇게 직역해 보겠습니다. 주님, 제 동생이 저 혼자 시중들게 내버려 두는데 왜 가만히 계세요? 이런 말씀이거든요. 마르다는 동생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지금 자신을 돕길 원하는 것 같아요. 현실적인 부분에서 마리아의 말이 옳을 수 있어요. 아, 지금 얼마나 분주합니까? 얼마나 바빠요. 손님이 오셨는데 그냥 자기는 예수님 발치 앞에 있고 언니만 그냥 바쁘고 충분히 이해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42절 보니까 마리아가 마르다를 돕는다고 해서 마리아가 마르다를 돕는다고 해서 이 염려와 근심이 해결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주님은 마르다에게도 마리아처럼 자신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42절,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라도 족하니라 해서, 이게 원의를 보니까요, 원뜻을 보니까요, 몇 가지만 하든지가 빠져 있습니다. 원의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만 필요하다. 한 가지만 필요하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에서 한 가지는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제자의 삶의 모습에 집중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삶의 분주함을 조금은 밀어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데에 집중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먹고 마시는 일이나 섬기는 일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만약 한 가지, 즉 영생을 위한 일이라면 결단코 예수님의 말씀을 선택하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마리아가 이 좋은 편을 택했다고 칭찬하십니다. 이 좋은 편을 택했다고 칭찬하십니다. 편이란 단어를 보니까요, 이게 몫입니다. 몫. 그리고 유업입니다. 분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그러니까 이것은 올바른 몫, 올바른 분깃, 즉 하나님의 말씀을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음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성도가 유혹과 분깃으로 받을 것을 선택한 마리아의 모습이 진정한 제자의 삶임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의미 있는 대조를 잠깐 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대조해 보세요. 육적인 음식을 만드는 마르다와 영적인 음식을 먹는 마리아의 모습, 일상적인 식사 때문에 참된 영적 식사에 대한 중요성을 놓쳐서는 안 됨을, 완벽하려 하는 집주인의 마르다와 온전한 제자인 마리아. 마르다는 훌륭한 접대자가 되기를 원하는 반면에 마리아는 훌륭한 제자가 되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선택은 성도님들 몫이에요. 성도님들은 어느 쪽을 택하시겠습니까? 열심히 노력해서 신앙생활을 한다고 무조건 주님께 충성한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누구에게 보이기 위한, 나의 체면을 위한 것이라면 그 모습은 바른 믿음의 모습은 아닐 겁니다. 충성은 오직 믿음에서 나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가까이 부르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그 뿌리가 있습니다. 이 믿음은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어야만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주님과 친밀하다는 것은 주님과 공명하고 공감한다는 뜻입니다. 좋은 자리든 나쁜 자리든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온 힘을 다해 마리아는 주님을 찾기에 신실하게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신이 서 있는 자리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을 가장 우선했습니다. 마리아는 주님이 지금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 뜻을 발견하고 온 힘을 다했습니다. 이 모습은 말씀과 약속에 대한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부터 나온 신앙인의 분명한 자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저에게 필요한 자세입니다. 온 힘을 다해 누가 보든지 말든지 내가 주님을 향해 가겠다는 그 믿음의 모습.
이 믿음의 모습이 여러분 안에 있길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의 삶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나는 주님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행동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뜻을 따르기 어려운 환경과 상황 앞에서 우리는 주님께 나가야 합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의 모습이 아닐까요? 주님의 부르심 앞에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제대로 믿음의 정체성을 나타내면, 똑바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다 하며 살다 보면, 매일의 말씀 앞에 서서 몸부림치며 살다 보면 우리의 삶에 조금의 변화와 성장의 열매가 있을 것입니다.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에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제가 서론에서 주님도 이뻐하는 성도가 있다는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주님이 이뻐하고 좋아하는 성도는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발치 앞에 나와 말씀을 듣는 사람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말씀 앞에, 예배 앞에 나와 무릎 꿇어 기도하며 말씀을 듣는 성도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11장 28절 말씀입니다. 성도님들은 지금 이유가 있고 핑계가 있는 분주한 삶을 계속해서 사실 건가요? 아니면 삶의 현장이 바쁘고 분주하더라도 말씀 앞에 잠시 멈춰서, 잠시 멈춰서, 잠시 멈춰서 나의 신앙의 모습을 생각해보고 점검해 보시겠어요? 확실한 것은요, 주의 말씀의 편에 섰을 때 주님과 공명하고 공감하고자 애쓰고 수고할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피와 물과 쏟으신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이 사실을 늘 깨우쳐 주시고 기억나게 하시며 능력을 주시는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 편에서, 주님 편에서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삶을 당당하게 살아가는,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위해 늘 헌신하는 우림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함께한 우리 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잠시 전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마리아처럼 주의 말씀 앞에, 주의 발치 앞에, 발치에 앉아서 주님과 함께 공명하고 공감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